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나병은 치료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문제는 단순한 불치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격리되며 저주를 받은 부정한 자로 낙인이 찍히는 데 있습니다. 열왕기하 5장 8절에서 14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쳐달라는 아람 왕의 요청으로 인해 함정에 빠졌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왕은 자기의 옷을 찢었습니다. 분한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를 안 엘리사가 나아만을 자기에게로 보내라고 요청합니다. 나아만의 여종이 말한 바로 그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비록 나병 환자였지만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서인지 말들과 병거를 앞세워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엘리사에게 간 나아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버선발로 뛰어나와 자신을 맞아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나아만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합니다. 나아만을 직접 영접하지 않고 자기 사환인 게하시를 내보내 명령하듯 말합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영접하지 않은 것이 무시나 거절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치료할 수 없는 나병이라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보이려는 의미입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나아만의 기대는 요란한 환영과 치유의식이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중에도 그는 자신의 지위에 맞는 환영과 멋지고 화려한 행위로 고쳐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나아만과 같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병든 자신의 연약함을 알지 못한 채 대접받기 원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체면을 생각해서 치유해 주는 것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뜻대로 되지 않아 화가 난 나아만은 그냥 떠나고자 합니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며 떠나니, 볼품없고 탁해 보이는 요단강에 씻으란 말에 기분이 나쁜지 아람의 강이 더 좋은 물이라며 화를 내는 나아만입니다. 기분이 언짢아지니 보이는 모든 것이 별로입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요단강에 7번 들어가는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쉬운 일입니다. 만약에 전 재산의 절반을 제물로 바치라는 어려운 요구를 했다면 나병 치료를 위해 들어주었을 것인데 오히려 너무나 쉬운 일을 말하니 자기 체면에 어울리지 않는다며 하지 않는다면 정말 어리석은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손해볼 것이 없으니 속는 셈치고 순종하라고 권하는 나아만의 종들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은 아래 사람들의 말에 귀담아 듣는 자인 것 같습니다. 종들의 말을 듣고 자존심을 버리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러자 엘리사의 말대로 나병이 깨끗하게 치료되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불치병 나병입니다. 저주의 병 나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병을 고치셨습니다. 저주를 제거한 것입니다. 나아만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순종을 보시고 고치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나병 치유를 통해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보시고 고치십니다. 하지만 고침을 보고 믿으라고 하실 때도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게 하소서. 그 놀라운 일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